안녕하세요, 라이프리카입니다. 오늘은 아프리카 바나나 리뷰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여기에는 지금 5종의 바나나가 있고요. 야생 바나나, 저희가 먹는 바나나, 바나나 플랑땡이라고 하는 거고요. 보라색깔 바나나, 몽키 바나나 이렇게 해서 5종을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 리뷰해볼 바나나는 이렇게 생긴 자연 바나나입니다. 이거는 현지인 시골에 가서 사온 건데 야생적으로 자생하는 바나나인 것 같아요. 내추럴 바나나라고도 하고요. 저희가 먹는 바나나는 이렇게 노란색으로 변하고 나서 검정색으로 슈가 포인트가 생기는데 이 바나나는 이게 다 익은 거예요. 슈가 포인트도 녹색인 상태에서 생깁니다. 이 바나나가 익은 거를 보여드리면 이렇게 생겼어요. 살짝 녹색빛과 노란빛이 섞였는데 슈가 포인트가 생겼죠. 네, 이거랑은 색깔이 전혀 다릅니다. 비교를 해보세요. 녹색이죠. 그래서 한번 까서 보여드리고 먹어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나나 맛입니다. 한 번 더 먹어볼게요. 맛있습니다. 네, 두 번째 먹어볼 바나나는 캐번디시 바나나라고 하는 품종일 것 같아요. 추라는 그런 바나나입니다. 이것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먹을 바나나는 이건 플랑땡이라고 하는 바나나입니다. 까볼게요. 자, 플랑땡이라고 하는 바나나입니다. 사실 이 바나나는 생으로 먹는 바나나가 아닙니다. 구워 먹거나 튀겨 먹거나 그러는 바나나인데 단면이 어떻게 생겼냐면 네, 잘 안 부서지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냄새도 풀냄새 납니다. 근데 이건 아마 떡을 해먹는 바나나인 것 같아요. 한번 제가 생으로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빨이 들어가긴 하는데 뭐라 해야 되나, 여기 안에 있는 이 질감이 살아있어요. 여기 씨앗이 살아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칼로 잘라볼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는 조금 딱딱한 것 같아요. 약간 쓴맛이 많이 납니다. 이걸 제가 한번 튀겨서 먹어보겠습니다.
1시간 뒤.
네, 이게 그 바나나를 튀겨놓은 거고요. 이거를 현지인들은 알로코 바나나라고 말합니다. 질감을 보여드릴게요. 제가 한번 먹어보면 엄청 맛있습니다. 현지인들은 이걸 어떻게 먹냐면 이렇게 생긴 고추장 같은 소스에다가 이거를 살짝 찍어갖고, 이 바나나 튀김이 되게 달거든요. 맵단 맵단 해갖고 되게 맛있습니다. 근데 이거 살 되게 많이 쪄요. 제가 이거 먹고 여기서 5kg가 쪘습니다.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네 번째로 리뷰해볼 바나나는 이 보라색깔 바나나입니다. 원래 색깔이 조금 더 보라색인데 색깔이 조금 이상해졌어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까지지가 않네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껍질이 상당히 질깁니다. 그리고 풀 모양을 확실히 많이 유지하고 있네요. 맛은 어떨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단면 이렇게 생겼어요. 색깔도 노란색이죠. 많이 익었음에도 불구하고 질감이 좋고 단단하고 더 달아요. 더 맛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먹어볼 바나나는 몽키 바나나예요. 몽키 바나나 먹어보겠습니다. 제일 달아요 이게. 뭐냐면은 바나나 꽃인데 따준대요. 여기 꽃배. 쭈빼기. 이렇게 생긴 게 바나나 꽃입니다. 바나나 꽃이고 이 껍질을 벗기면 이렇게 바나나가 열려 있어요. 이게 바나나 꽃인데 이게 바나나가 되는 겁니다. 또 보여드릴게요. 껍질을 벗기면 이런 식으로 바나나 꽃이 나오는데 이게 바나나의 열매가 됩니다. 네, 중국 사람들은 이걸 먹지만 여기 사람들은 이걸 안 먹습니다. 포켓몬스터 같죠? 엄청 단단해요. 그래서 이거를 바나나가 충분히 열렸기 때문에 이거는 버린다고 하네요. 이게 너무 오랫동안 달려있으면 바나나가 굵지가 않고 얇아집니다. 그래서 몇 개만 나오게 하고 잘라버리는 편입니다. 버릴 거예요.
마무리.
바이. 네, 지금까지 라이프리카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